피로써 검증된 두 나라 사이의 불패의 전투적 우위는 유대를 더한층 강화하고.
자, 조한범 박사님.
예.
북러 밀착이 그야말로 초밀착 수준이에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러시아에서 전승절이 열리고 있는데, 자, 여기에 푸틴이랑 시진핑이 이번에 각국을 향해서 대북 제재 해제해라 이렇게 촉구하는 성명까지 냈어요.
일단 이제 우리는 이제 북한이 관심이 있죠. 그 본인들 대북 제재는 유엔 안보리에서 결정한 거거든요.
예.
유엔 안보리는 5개 상임이사국의 만장일치예요. 그러니까 2017년부터 2016년부터 2017년 12월 23975까지 5개의 핵심적인 제재가 북한의 목줄을 쥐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 또 이 중국, 러시아도 동의했어요. 근데 이제 자기들이 동의해놓고 이제 해제하자라고 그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시진핑은 관세, 그다음에 인도태평양에 대한 압박으로 미국과 지금 대립하고 있고, 푸틴은 러우 전쟁에 사실 미국제 무기하고 싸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두 악동이 만나서 미국과 서방이 싫어하는 얘기는 다 했어요. 제재 해제해라. 그다음에 이 이스라엘 문제는 이 이스라엘 미국 입장과 다른 두 개 국가 해법으로, 그다음에 이란 문제, 핵 문제 평화적으로 해결하라.
네.
그다음에 이제 일본 보고는 군국주의다. 그러니까 서방과 미국이 싫어하는 얘기는 둘이 다 해버렸어요.
아.
초밀착을 하면서. 그럼 거기서 이제 북한도 북러 밀착이 있으니까 이제 푸틴 말을 들어준 것 같아요.
네.
북한 문제는 시진핑이.
네. 지금 러시아에서요, 실시간으로 붉은 광장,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저렇게 전승절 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열병식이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사실 저 자리에서 이 공동성명이 나온 거예요. 북중·러, 그러니까 중·러가 대북제재 해제해라 이런 공동성명까지 내고 초밀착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런데 권성희 평론가, 궁금한 게 시진핑은 저 자리를 갔는데 김정은은 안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북한은 이 대사급을 대표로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신홍철 주 러시아 북한 대사의 참석이 유력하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그 전에 먼저 이 전승절에 관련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이 전승절하면 러시아 전승절 매년 5월 9일입니다. 소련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나치 독일에 승리한 것을 기념하는 러시아 최대 국경일인데요.
네.
러시아는 이 전쟁을 대조국 전쟁 이렇게 부릅니다. 이 엄청난 군인과 민간인의 희생을 강조하는데요. 유럽 대부분의 국가는 이 독일의 항복일인 5월 8일을 종전일로 기념을 하는데 러시아는 시차 때문에 이 전쟁이 공식적으로 끝난 시점 5월 9일이었기 때문에 이날을 전승절로 지정을 한 겁니다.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고요.
예.
러시아인들의 국가적 자긍심, 긍지의 원천이 되는 날이기도 하는데 올해가 전승절 80주년이에요.
아, 그래요?
27개국 정상 그리고 13개국 군부대가 참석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요. 이게 이제 러시아 내부로는 애국심 고취하는 데 의도가 있어 보이고요. 또 외부로는 러시아의 국력 과시 목적이 커 보입니다. 그런데 김 위원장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은 전승절이 27개국의 정상이 찾는 다자 외교 무대가 펼쳐지는 곳이라는 거죠.
네.
북한의 직접 경호가 원활하지 않고 또 주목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시진핑 주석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중국과 굉장히 불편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잖아요. 그 이유도 한 가지로 꼽힙니다.
어쨌든 간에 저 자리에 김정은이 갈 줄 알았는데 안 가서 이거 그러면은 북러 간의 초밀착이 조금 느슨해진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저거 앞서서 러시아 측에서 아니다, 흥미로운 만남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북한 마치 김정은을 따로 챙겨줄 것 같이 얘기를 했어요.
지금 전혀 아니죠. 왜냐하면 푸틴이 인민군 파병에 대해 직접 감사까지 했거든요.
네.
그다음에 지금 쿠르스크, 그러니까 러시아가 회복한 지역에 그 마을들 이름을 북한과 관련된 이름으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아, 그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지금. 주북 대사, 북한에 있는, 평양에 있는 러시아 대사가 말을 한 말이거든요.
네.
그러면 어떤 가능성이 있냐면 올해 김정은이 간다고 그랬어요, 러시아에.
네.
크레믈린이 공식 발표했어요. 그럼 9월에 동방경제포럼이 있거든요.
네.
푸틴 대통령이 항상 오거든요. 그럼 여기에 갈 가능성. 또 하나는 지금 이번 러우 전쟁은 트럼프발 휴전으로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끝나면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 역할이 큰 거예요. 그럼 거꾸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 러시아 극동이면 김정은이 기차 타고 금방 가거든요.
네.
여러 갖고 간 적이 있고. 그럼 푸틴 대통령이 중재해서 김정은과 트럼프가 극동에서 만날 가능성도 있죠.
아, 3명이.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게 전 세계적인 빅샷이 되는 거죠.
네. 그 그림을 상상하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흥미로운 만남이 이지 않겠느냐.
네. 네.
어찌됐건 김정은을 챙겨주고 북러 관계를 강화하고 김정은을 스타로 만들어주겠다는 이제 속셈이 들어있는 거죠.
네. 그야말로 북러 완전 초밀착 수준으로 지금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 대북 제재까지 해제해달라면서 중국까지 가세를 한 모양새가 됐는데, 근데 조항만 박사님, 또 눈여겨볼 게 북한이 그동안 주민들한테 러시아로 북한군 파병했다는 사실 안 알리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대놓고 막 알린다면서요?
안 알렸죠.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 국정원 발표에 따르면 약 5천 명가량, 4,700이라고 그러지만 뭐 한 5천 명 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네.
사상자가 났고 600명 이상이 지금 전사거든요.
네.
그러면 전사자 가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전사자도 전사자지만 부상자들이 있거든요.
네.
북한에서 이제 상위군인을 영예군인이라고 그래요. 그럼 영구 장애를 받은 이런 이제 부상병들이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얘기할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러시아 안에서 지금 못 돌아가고 있거든요. 얼마나 코미디냐면 러시아 부상병들은 북한에 가서 재활치료받고 돌아왔거든요. 근데 북한 그 부상병들은 못 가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러면 이 사람들 무제한 잡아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돌려가서 이제 공개를 해야 되는 거죠. 거기다가 이 쿠르스크 지역이 거의 다 이제 수복이 됐으니까 북한군의 1차 목표는 달성이 됐거든요.
네.
물론 2, 3차도 남아 있어요. 그렇게 보면 지금 시기가 됐다. 어쩔 수 없이 공개했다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러니까 대놓고 공개를 하면서 뭐 이제 파병도 숨기지 않을 정도로 북러 간의 관계가 굉장히 가까워졌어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러시아에 완전 파병을 보내면서 베팅을 한 만큼 일단 김정은도 그럼 그에 따른 대가가 있을 텐데 속속 받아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번에 전승절 계기로 시진핑까지도 해서 뭐 대북 제재 해제 요구를 일단 받아는 냈고 거기에 더해서 이미 김정은이 챙긴 게 한몫 단단히 있다고 합니다. 그 손익계산서 따져볼 텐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최현호 핵 잠수함, 이게 뜨는군요. 문근식 교수님, 이게 김정은이 최근에 굉장히 자랑하고 있는 우리의 뭐 잠수함이다 이러면서 진수식까지 벌인 거잖아요. 근데 이게 러시아로부터 받은 기술이 적용이 된 거예요?
그렇게 볼 수 있는 이유가 함 형상이 비슷해요.
예.
러시아의 이제 총사령관이었던 고르시코프 이 사람은 러시아 해군의 아버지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지대한 역할을 했는데 이 고르시코프 그 호위함 그거 형상이 매우 유사하다.
예. 그래요.
그래서 북한에서 많은 기술을 도입한 거 아니냐. 그런데 이게 이제 러시아판 이지스 구축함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지스 구축함은 현대 전투함의 대공방 능력이 가장 뛰어난 배예요. 그리고 비싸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북한에서 최연함이라고 해가지고 진수를 했는데 이 정도 진수할 정도 되면 벌써 수년 전부터 지금 준비해온 거예요.
네.
근데 마지막에 진수하면서 공개를 한 거는 아, 우리도 이 정도 이제 전투함 능력을 가질 능력이 됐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군생활하면서 30년 이상 했지만은 북한에서 제일 큰 배는 그 천안함 아시죠? 천안함 수준.
네.
1200톤에서 1500톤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건 뭐 5000톤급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 영상을 보면은 저 배의 가장 큰 특징 위상배열 레이더, 전방위를 완전하게 탐색할 수 있는 레이더 성능이 좋고 그 대공 레이더도 발달돼 가지고 그거는 저공으로 침투하는 비행기나 미사일 이런 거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이런 걸 보면은 북한도 이제 드디어 나도 이제 대양행으로 갈 수 있다.
네.
북한이 가장 쫄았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함정의 성능과 그다음에 지금까지 북한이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연합훈련을 그 함정들은 별로 한 게 없어요. 사실 창피하거든. 나가면 조무래기 배 가지고 나가니까.
네.
근데 이제 그걸 대대적으로 선전하면서 우리도 대양행으로 나갈 준비가 됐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방송인님 아까 표준어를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한범 박사님. 그런데 일단 이 잠수함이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실제로 서해에 뜬다, 뭐 이 경우를 가정하면은 이 위력은 어느 정도라고 봐야 될까요?
일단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지스함 급, 이제 지금 최신은 이제 1단계는 세종대왕함이고 2단계 이제는 정조대왕함인데 가격이 1조 3천억이에요.
네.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고요. 지금 이제 우리 KDX2라고 하는 KD2라고 하는 이제 이순신급으로 보여지는데 한 5,000톤 되니까 그것도 값이 4,500억이에요.
네.
무장 같은 것, 무장 장착에 따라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다르죠.
네.
그러니까 외형으로 보여주면 저건 근접방어 무기고요. 기관포고.
예.
그러니까 저 정도로 구현하려면 대잠, 잠수함 능력이 있어야 되고 잡는, 그다음에 대공방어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대함, 그 상대편 전함을 잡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 대지 공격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걸 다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만일에 이걸 다 가지고 있다고 그러면은 사실은 가공할 만한 위력이죠. 근데 문제는 저런 배를 북한이 아무리 기술을 줘도 단기간에 만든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아. 네. 그래요.
그러니까 껍데기는 비슷하지만 실제 내부가 어떠냐는 이건 하늘과 땅 차이고요.
네.
심지어 그렇게 해군력 현대화에 힘을 쏟고 있는 중국 군함도 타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깜짝 놀래요.
네.
이게 군용 규격이 아니고 상선 규격이에요. 그러니까 저렇게 만들었지만 저것보다는 데미지 컨트롤이라고 그래서 군함은 몇 방을 맞아도 침몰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저게 안에가 어떻게 만들어야 따라 달라서 만약에 그냥 상선 규격으로 갔다 그러면 그냥 미사일 한 방 맞으면 침몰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흉내낼 거 다 냈어요.
네.
그러나 북한의 기술력을 봤을 때는 저 정도 성능을 구현해낼 수가 없다.
네.
실제 능력은 미지수다. 러시아가 아무리 도와줬어도 첨단 장비를 다 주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지만 지금 김군옥 영웅함이라고 북한이 뭐 그렇게 자랑하고 김정은이 입에 침이 마르게 2023년 9월에 전술핵 공격 잠수함이라고 진수시켰거든요.
네. 예.
근데 그 잠수함은 시운전한 첫날 기울었고 그대로 한 번도 모습을 나타낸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저건 사실은 저 단기간에 저걸 만든다는 건 군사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문근식 교수님. 그런데 자, 저 잠수함은 뭐 껍데기에 불과할 수도 있지만 그런데 북한이 요새 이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우리 핵잠수함도 만들고 있다. 그럼 여기에는 러시아가 기술 지원했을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북한은 그 우리 한미 동맹, 막강한 동맹에 맞서기 위해서 핵 비대칭 전력으로 핵 미사일 잠수함을 개발해 왔잖아요.
예.
핵하고 미사일은 뭐 고도화 됐잖아요. 화성 19형까지 쐈으니까 뭐 15,000km 이상 날린다 이렇게 됐는데 2021년도에 이제 김정은이가 그 8차 당대회 때 주장한 것 중에 하나가 5대 전략무기를 만들겠다.
네.
거기서 이제 ICBM도 다탄두로 하겠다, 뭐 극초음속 미사일 하겠다. 그다음에 거기에 핵추진 잠수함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대부분 했어요. 근데 핵추진 잠수함만 지금 진도가 안 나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핵추진 잠수함은 북한은 2010년경부터 추진해왔어요. 그러나 이제 기술력, 그다음에 경제력 이런 것 때문에 차일피를 미루고, 그다음에 이제 북한의 제재 이런 것, 국제 제재 이런 것 때문에 수만 개의 부품이 들어가는데 그걸 완성할 수 없었어요.
네.
특히 원자로 같은 분야는 아주 컴팩트하게 만들어 배에 집어내야 되기 때문에 고난이도 기술인데 이런 걸 미루다가 2021년도에 8차 당대회 때 이제 핵잠수함 모든 설계 검토가 끝나서 최종 심사 단계에 있다 이렇게 발표까지 했어요.
네. 그래요.
2021년도에.
예.
그런데 그해 9월 달쯤 돼가지고 설계 검토에 참여한 사람 다 징계 매겨라 그랬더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기술력에.
예.
그래서 아, 이거 언제 나오나 했더니 지금 이제 그 작년부터 또 핵잠수함 만드는 공장 시찰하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러시아하고 북러 조약 이후에 아주 깊이 이제 핵잠수함 마지막 분야, 자기들이 부족했던 분야를 가져오려고 하는 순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요.
네. 아.
그런데 조금 전에 우리 조 박사님 거의 해군 수준이에요, 얘기하는 게.
<laughs> 예.
근데 그 김군옥함이 2023년 9월 6일 날 진수를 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진수하면은 모든 장비를 태워서 처음으로 물에 띄우는 걸 진수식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름도 붙여주고 배 이름.
네.
근데 그거 하면 우리 같은 경우는 한 1년 정도 다 시운전하면은 이제 전력화가 되는데 지금까지 감감무소식. 예, 그래서 아마 이거 쉽진 않으나 일단 김정은이는 목표를 설정했어요.
아.
그동안 ICBM이나 미사일 같은 건 다 고도화했으니 이제 해군의 핵무장화를 서둘러라 이렇게 지시한 거예요.
네. 아.
만약에 SLBM을 실어서 만들어서 핵추진 잠수함에 집어넣는다. 그럼 미국도 긴장하고 우리도 엄청 긴장해요.
네. 아.
우리도 하루빨리 그걸 대응하려면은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국민적 여론이 비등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 이 부분은 더 지켜봐야겠군요. 그럼 두 번째 김정은의 주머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파병으로 챙긴 게요. SA-22 지대공 미사일이 뜹니다. 이거는 이번에 우리 국정원도 이걸 받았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거예요. 이거 어떤 무기입니까?
국정원이 밝혔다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체크를 했겠죠.
예.
미국 파파로 인도 태평양 사령관도 얘기를 했는데 이건 SA-22라는 건 Surface to Air, 지대공 미사일, 아니, 함대공 미사일 이런 것들은 사거리가 한 20km 정도, 고도는 15km 정도 되는데 요거는 우리 나토 해군 서방 세계에 보면은 패트리어트 미사일 있죠.
네. 네.
그거하고 비슷해요.
아, 그래요?
예, 비슷한데 지금 북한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공 방어 능력이에요. 지난번 우리 뭐 그들이 주장할 때 우리 무인기가 평양 상공에 가서 위협을 했는데도 못 잡았다.
그렇죠. 예.
뒤집어진 거죠.
네.
그래서 이걸 계속 강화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전쟁을 수행할 때는 공자와 방자 중에 공자가 유리하단 말이죠.
네.
그러나 미사일 전적 같은 경우는 방어하는 측이 엄청 어려워요. 한 3대 1 정도 되는데 전쟁할 때는 공자와 방자가 그렇게 3대 1 정도로 이제 공격을 해서 유력한데 이거는 미사일 같은 경우는 한 10분의 1 정도, 10배로 더 강화를 해야 돼.
네.
막아내려면 엄청 어렵다고.
아.
그래서 북한은 그동안 돈도 없고 그래서 사실 비대칭 무기를 개발했는데 그중에서 미사일 전력은 엄청 올라갔다면 ICBM까지.
네.
그러나 평양상공에 그렇게 문제가 생기니까 이거는 이제 대공방어 능력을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런 SA-22, 이게 사실은 러시아의 판치르 S-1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런데 그러면 저게 아까 지대공 미사일이니까 이게 최현호 그 잠수함에도 장착이 될 수 있는 건데 그럼 장착이 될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 북한이 얼마나 허구적인 체제인지 아까 그 검은 잠수함 나왔잖아요.
네. 예.
그 화면이 다시 나올려나 모르겠네요. 그게 김군옥 잠수함이거든요. 근데 김군옥 영웅함이라 그래서 김군옥을 영웅으로 치는데 그 김군옥은 누구냐면 6.25 전쟁 때 저게 이제 김군옥 영웅함이거든요.
네. 네.
김군옥이 누구냐면 그 이름 자체가 허구예요.
네.
6.25 때 주문진 해전이 벌어지거든요. 말이 해전이지 일방적으로 북한군이 학살당했어요.
네.
50톤, 60톤급 어뢰정으로 미국의 순양함대, 그러니까 자기들 말은 김군옥이 정장으로 있는 50, 60톤급 어뢰정이 미국의 10,000톤급 볼티모어함을 격침시켰다고 말하는 게 김군옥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름을 저기 붙였고 김군옥은 지금 그 애국열사릉에 묻혀 있거든요. 근데 볼티모어함은 그때 이미 퇴역을 하고 없었어요. 그런 사실은 존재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름을 지금 붙여놓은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 최현호도 지금 이 무장 이 장착 이 진수한 지 2, 3일 만에 안에 있는 거 다 써버렸거든요.
예. 아, 네.
우리를 정상적이면 1년의 시간을 거쳐서 오늘은 지대공 미사일 쏴보고 분석하고 그다음에 또 한참 검토한 다음에 함대지 미사일 쏴보고 또 검토하고 이래야 되는데 2, 3일 만에 다 쏴버렸거든요.
아. 네. 네.
저 얘기는 뭐냐면은 정밀도와 상관없이 그냥 막 쏴버렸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통합되지 않은 건 물론이거니와 저 쐈을 때 목표물을 맞췄을 가능성도 거의 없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군사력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질 않아요.
네.
거기다 해군력은 수십 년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저걸 뚝딱뚝딱 만들어낸다는 거는 저는 뭐 정말로 이러면 또 뭐 안보 경시론자 무시한다고 그러겠지만 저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자, 김정은이 받은 세 번째 선물은 뭘까요? 일단 살펴보겠습니다. 파병으로 챙긴 거 뜨는데 무인기가 뜹니다. 이것도 국정원이 밝힌 거예요. 무인기를 받았다고? 무인기는 그럼 왜 받은 걸까요?
왜냐하면 지금 러우 전쟁에서 혹은 그 이전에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전쟁에서 그다음에 이제 지금 후티 반군 모든 면에서 이 무인기가 제일 큰 화두로 떠올랐어요.
예.
왜냐하면 무인기가 가성비가 제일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1, 200만 원짜리가 수십억 원짜리 탱크를 부신다든지 아니면은 1, 2천만 원짜리 그 무인 수상정이 적 수천억짜리, 수백억짜리 함정을 격침시킨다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아, 예.
그럼 북한의 입장에서는 경제력이 딸리니까 일단 가성비가 좋은 무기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공군력이 딸리니까 우리만큼 방공망이나 아니면 공중 우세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저 값싼 드론 체계가 있거든요.
네.
거기다 북한군이 가서 쿠르스크에서 드론전을 많이 연습을 했잖아요. 실전 훈련을 했잖아요. 그건 우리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 이거구나. 가성비가 높은 이걸 통해서 지금 자기들의 재력 전력의 열세를 극복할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하니까 이제 무인기에 지금 전력하는 거죠.
아. 그런데 뭐 이렇게까지 받았다면요, 권상희 평론가. 김정은도 파병 말고 더 준 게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가 찾아보니까 포탄을 줬다 이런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김정은이 최근에 군수공장을 찾아서 포탄 우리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다 이렇게 과시하기도 했었잖아요.
네, 포탄 생산을 독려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북한 매체에 따르면 이 김 위원장이 방문한 이 공장의 포탄 생산 실적, 과거에 비해서 상당히 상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년 대비 4배, 그리고 최고 생산연도 대비 2배로 크게 증가했는데 이와 관련한 성장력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했다라는 목소리가 들려요.
그래요.
실제로 북한이 최근 20개월간 수백만 발의 포탄을 러시아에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죠. 이번 공개는 대러 군사협력 또 무기 수출 능력을 과시하려는 의도로 해석이 됩니다. 올해는 특히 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북한이 발표한 국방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마지막에 해당되는 그런 해입니다.
네.
화성지구 3단계의 같은 아파트나 뭐 지방병원 준공식 상당히 화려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사실 그런 것들을 치적으로 내세우기에는 뭔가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군수산업을 통해서 경제 발전을 이루겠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또 일각에서는 종전이 임박했다 이런 관측도 나오고 있잖아요.
네.
만약에 러시아가 북한으로부터 이 포탄을 더 원하게 될지는 미지수라는 거죠. 북한이 경제성장 목표치를 위해서 포탄 생산을 계속 늘려갈 경우에 그 판로가 제한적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파병의 대가로 김정은이 챙긴 게 뭐 군사기술뿐만이 아니라고 해요. 최근에는 러시아와 북한을 잇는 자동차 다리 착공식도 열렸다고 합니다. 일단 현장 분위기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내각 총리 동지, 저로 국경 자동차 다리 건설 착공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건설을 시작하시오.
알았습니다. 착공!
아, 그러니까 북한과 러시아 간에 자동차가 다닐 수 있는 육로 다리를 만들어준 거예요? 이 목적이 뭡니까?
네. 일단 이렇게 육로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 보이는데 뭐 군사 외교적 동맹 강화 이건 기본이겠죠. 그리고 이 경제협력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이 커 보입니다. 특히 러시아 같은 경우는 핫산 또 북한은 나선 같은 국경 지역을 경제 물류 허브로 개발하면서 산업협력 가능성을 크게 확장해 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네.
또 두만강 일대를 포함해서 국경 지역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되죠. 또 이렇게 육로가 연결이 될 경우에 러시아가 동북아 경제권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고 지금 북한이 외교적으로 고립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죠.
이 고립을 극복하는 데도 중요한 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됩니다. 뭐 양국의 이런 행보, 이 양국의 국익과 동북아 경제 정세 변화에 대한 뭐 실질적인 조치로 보입니다.
자, 경제도 뭐 경제지만요. 저기 다리를 통해서 혹시 무기를 거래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없습니까?
당연하죠. 무기를 거래할 수 있죠.
그래요.
선박 같은 경우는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런 포탄 이런 것들은 뭐 열차에도 충분히 싣고 다닐 수 있는데 2023년 10월 달에 이제 국제 전략연구문제연구소 미국의 싱크탱크 거기서 발표했어요.
네.
평상시 그 이전에 한 5년 동안에 보면은 그 열차 이 이은 양이 한 20량 정도 됐는데 갑자기 늘어나서 한 73량도 포착됐다.
네.
그런 정도 보면은 거기에 많은 무기가 실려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신속하게 갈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뭐 이거는 북한에 그 수백만 발을 줬는데 어떤 통로를 활용했겠어요. 배는 오래 걸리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봅니다.
네. 저 다리를 어떻게 이용할까요, 조한범 박사님?
저 다리가 자세히 보시면 왕복 2차선이잖아요.
네. 네.
그럼 사실은 그만큼 물동량이 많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 그동안 오갈게.
북러 간에는 주고받을 게 없어요.
예.
2021년 코로나 시기지만 북러 교역액이 1년에 4만 달러 수준이었어요.
예.
그때 우리 270억 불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협력을 하지만 북러 간에는 사실은 주고받을 게 제약이 있다. 군사협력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럼 앞으로 어쨌든 조한범 박사께서는 러우 전쟁이 조만간 종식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이후에 북러 밀착 상황은 더 가속될까요?
가능성이 크죠. 예. 꽤 갈 거예요.
어떻습니까?
왜냐하면 러우 전쟁이 완전히 깔끔하게 안 끝나니까 군사적 긴장이 계속되면 방대한 점령지 유지하려면 북한군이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군사협력은 계속 될 거다.
예.
그러나 전쟁 시기만큼은 절실하지 않을 거고 러시아는 전후 복구를 위해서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해요.
네.
서방과는 이제 그 선이 끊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전쟁 끝나면은 안북 경남, 안보는 북한, 경제는 남한 이런 두 개의 한반도 정책을 러시아가 쓸 가능성이 있죠.
네.
문 교수님께 짧게 여쭤보면은 어쨌든간 북러 밀착 더 가속화될 수 있고 지금 아까 제재 해제까지 촉구하는 거 보면은 시진핑까지 가세할 기세거든요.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이번 파병을 통해서 뭐 혈맹이라는 걸 확인하는 것 같아요. 북러 조약도 더 강화하겠다. 그래서 참 우리가 아쉬운 거는 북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재래식 무기는 이미 압도했는데 단지 하나 핵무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피로감을 느낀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방향에서 어떻게 한미 핵 확장 억제를 강화할 것이냐, 또는 우리가 자체 핵무장 이런 게 활발히 논의되고 있어요. 우리 핵무장 관해서.
네.
그래서 그것만 제외하면은 너무 국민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러시아 전승절 조금 전에 또 시진핑과 푸틴이 밀착하는 영상까지 저희 실시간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전승절 관련해서 몰랐던 이야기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60초 후에 뵙겠습니다.